안녕하세요. 비제이 김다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가 보입시다. 어, 실제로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 하는 거랑 상, 그 실감, 제가 이렇게 대충 막 건물 짓고 막 하는 것 같아도 제가 딱 해본 결과 최적화로 만들어서 빌드 짜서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보는 거랑 틀려요. 하는, 막상 같이 해보는 거랑 <clears throat> 체감이 틀려요. 나는 이백이었어. 이백을 어떻게 때린 거야. 그, 그 시간에. 뭐, 여튼간에 잘해 보입시다, 형님들. 아군 푸푸죠. 그리고 상대는 저렌렌입니다. 우선 둘 다 흰색인데
민송님이 드론 뽑는 것부터 잘하시네요.
일곱 시, 일곱 시가 어? 오십 대 형님이야. 잘 보세요. pylon 요거 안 좋아, 요거. 어? <laughs> 위치. <clears throat> 위치가 좀 안 좋아, 저거. 내가 다 이유가 있어. pylon 짓는 거. 내 유튜브 별로 안 보신 분이네. 하여튼 딱 보면 알아. 프로토스도 유튜브 좀 해, 많이 해놨거든요. 우선 세 시 저거, 아홉 시 저거, 상대 저저예요, 우선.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되노?
민송님이 두 해처리.
야,
민송님이 고수.
우선 이 사람이 hatchery를 지었다는 거는 성로가 안 온다는 거예요. 한 빌드는 제가 먹었어요. 오케이? 성로 올 돈이 없어, 이 사람은. two hatchery를 지었기 때문에.
민송님이 세 해처리.
그 다음에 원래 게이트 짓고 정찰을 가야 됩니다, 형님. 일곱 시 형님. <clears throat> 홍시 아저씨 원래 정찰 가야 돼요. 게이트 세 개 짓고 난 다음에 뭐 포지까지 다 짓고 가도 되고.
민송님이 분석이 정확하시네요.
삼, 사, 오 맞죠? 이거 이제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머리를 쓰는 게임이기 때문에 우선 세 시도 저거야. 투저그 놔둬놓을게요. 그리고 요거는 일로. 제가 overlord 놔두는 위치도 다, 어, 요 저, 테란, 테란이네요.
이거 솔직하게 열한 시 입구 막으세요. 포토로. zealot 뽑고 열한 시 입구 포토 막으세요. 열한 시 입구에 포토 막고, 그 다음에 zealot 두, 두 명이서 모아서 두 분이서 하나씩 압박 포, 포로, 토로 입구 막고 한 시. 이게 메카닉인지 bionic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볼 때는 메카닉 같거든요.
빈송님이 열한 시 입구.
한시 입구 한시 입구로 막으라니까 어디 딴 데 치고 있노. <clears throat> 입구부터 막아야지. 메딕 나오면 못 막아요. 우선 저는 더 째겠습니다. 투저그이기 때문에 두 명 물량분을 제가 감당해야 될지도 몰라요. 아군이 못해갖고 좀 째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포토 한 네 개만 박으세요. 그리고 어 본인 입구도 오케이 잘하고 있다. zealot 뽑으면서 그렇게 하면 돼요. 자, 아홉 시는 죽었네. 아홉 시 질컨 질컨 일 점 사 질컨 질컨. 지금 가스 다섯 개 올리면 되거든요. 최적 그 뭐 팀플 빌드는 아니에요 이게. 그러니까 상, 내가 상황이 유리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.
빈송님이 한시님의 정확한 감독으로 승리를 하시는 것 같네요.
그리고 아이고 이걸 못 죽였네. 우선 세 시 압박 잠시만 하고 뭐 templar로 견제를 한다. 우선 입구, 입구 포토 짓고 견제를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. 우선 lair부터 할게요. 그리고 챔버 올려주고, 어, 챔버 세 개 다 올릴게요. 그냥 좀 많으니까. 네, 뭐지? 탱크 같은데. 자, 여기로 갈 거야 아마. 일 번.
민송님이 와우 삼탱.
아, 투탱이. 뭐, 저, 사람은 저 사람 뭐 할, 할 건 다 했어요. 우선 이게 여덟 마리니까 우선 상대 테란이 잘하네요. 음, 잘하네 많이. 일꾼을 한번 쫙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셋이 압박을 했나 모르겠네 아군이. 우선 이러면 제가 좀 더 째야 돼요. 우선 일꾼이 많이 놀아갖고 overlord 한번 쫙 뽑고 히드라 쫙 가겠습니다. 우선 한시가 잘했어요. 센터에 병력 모아, 모아 보실래요?
공일이엘엘에이님 어서오세요.
병력을 센터로 모아. 그거 한시로 가세요. 병력 그거 한시로 가세요. 한시, 한시고, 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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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시. 질롯은 한시, 한시. 히, 그 저거는 제가 막을 테니까. <laughs> 오늘 한시. 요, 요래 됐다니까 한시가. 오케이? 이 가슴 끝났어요 저 사람. 그죠? 잘 맞죠? 뭐 한시 다 버리시죠? <clears throat> 우선 overlord 요거는 요쪽에 놔둬놓을게요. 우선 hatchery 하나 더 늘리고 이쁘게 더 늘릴게요. 세 시 가면 될 거예요. 이제 그 진로 세 시로 갑시다. 그 일곱 시 형이 좀 하네. 그래도 질롯을 잘 뽑네요. 일곱 시 형이. 저, 그 정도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. 잘하는 거.
미리 overlord 놔둬놨죠, 제가. 아, Overlord. 아군 팀플 엄청납니다, 지금. 막을 수가 없어요, 저거는. 우선 가스를 다 지을게요. 다음 페이지로 가야 돼. 왜냐면 상대가 이제 발키리를 뽑을 거예요, 발키리. 탱크 다음에 발키리거든요. 그러니까 나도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갈 준비를 해야 돼요. 우선 요건 다 보내고, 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꾼 한 두 부대 정도 더 뽑을게요, 이렇게. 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한시가 자기, <laughs> 내가 우, 웃긴 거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? 여기서 막 컨을 했잖아, 한시가. 여기서. 그 컨할 때, 손이 느린 사람 같은 경우는
로그구 원아렐님 어서오세요.
컨트롤 하는 게 손해입니다. 아이고, 잘하는데. 이거 완전히 끝났다. 안 나오네, 저 사람. <clears throat> 잘하면 뚝 날라가겠어요. 너무 쬐는데? 아따, 방심했네. 어, 꺼내도 잘해놨어. 돈이 많으니까 상관없어야지. 우선 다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꾼을 다 죽이든 말든지 무시하고. 하이볼 안 갔구나. 자, 이제 다시는 못 와요, 저한테. 저런 드랍을 다시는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삼, 사, 오, 육. 방금 같은 드랍은 영원히 못해요, 이제. 이제 두드려 맞을 시간이에요, 열한 시는. 병력이 너무 적다.
삼, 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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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사, 오 이렇게. 일꾼이 몇 분인지 모르겠네. 삼, 사, 오. 일꾼 다 뽑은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상대 왜 안 나가죠? 왜 안 나갈까요?
아나더튜브 뷰어님 어서오세요.
왜 안 나갈까요? 나 이유를 모르겠네. 방금 피해는 그냥 올 당했다고 보면 돼요. 일꾼 올 한번 당했네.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이렇게 계산해보면 그냥 한 부대, 두 부대, 한 세 부대, 네 부대거든요. 이거 뭐, 이 사람 따라다닐게 그냥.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지만. 한번 봅시다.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. 일곱 시 들어갈까요? 자, 이번 뭐, 방송 보는 사람이야. 아, 이 사람 한번 좀 죽여보자 이거야. 왜 나만 쳐? <laughs> 될 것 같아? 자, 갑니다. 안 됩니다. 응? 상대가 안 돼요. 이백이, 내 이백이야, 이백. 형, 나 이백이야. 어? 감당할 수 있겠어? 어? 형, 아무리 일꾼 다 잡아도 형이랑 내랑, 어, 성량 차이가 틀린데, <laughs> 감당할 수 있겠냐고. 수고하셨습니다. 그죠? 아무래도 한시형은 <laughs> 시청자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안 됩니다. 어설프게 그렇게 하면. <clears throat> 여튼 수고하셨습니다.